이천이십오 K리그는 쿠팡 플레이와 함께.
안녕하세요. 울산팬 박진우입니다. 지난 현대가 더비 이후에는 한 이 개월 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울산 홈 경기장이 아니라 강원도 춘천에 왔습니다. 강원에프씨와의 원정 경기가 있어서 오늘은 이 경기를 좀 직관하려고 왔고, 이동을 해서 경기를 오늘 또 즐겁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강원 선수들이 이제 홈 경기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우려했던 일이 발생을 했는데 오후에 비 소식이 있다고는 했었는데 이렇게 벌써 내릴 줄은 몰랐고요. 아마 치열한 수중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비도 많이 오는 날씨인데 한번 열심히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원 경기장 날씨가 흐린데도 분위기가 굉장히 좋네요. 아, 근데 오늘 비만 진짜 안 오면 완벽할 텐데. 네, 원정석으로 가는 길에 발견한 울산 에이치디 선수단의 버스입니다. 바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비가 <laughs> 내리기 시작했는데 어, 저는 요 가장 뒤쪽에서 경기를 볼 예정이고요. 수중전 각오하면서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대 전적은 울산이 강원에 비해서는 월등히 앞서 있지만 강원 원정에 왔을 때는 울산이 유독 좀 힘든 경기를 펼쳤던 것으로 보이고 있어서 당장 제가 응원했던 시기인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강원 경기장에만 오면 총 세 번을 붙었는데 일 승 이 패로 울산이 좀 쉽지 않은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좀 반드시 승리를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고, 지난번에 현대가 더비 함께했던 한나는 오늘 개인 일정으로 인해서 함께 촬영은 하기 힘든 상황이 됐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 혼자 단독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윤구도 있고.
양팀의 K리그 원 십사 라운드 전반전 만나보겠습니다. 왼쪽이 강원에프씨, 오른쪽이 울산 에이치디입니다.
울산 에이치디! 울산 에이치디!
설명해 주신 것처럼 뭐 삼 이 오, 삼 삼 사로도 변하고요.
오, 조심.
네, 저 왔어요.
롱패스입니다. 뒷공간 떨어졌어요.
오!
조현우 세컨 볼.
조현우 살렸다. 자, 다시 한번.
아하.
아!
자, 그 전에 그 전에 오프사이드입니다.
그러나 옵사이드. 네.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가 되기는 했습니다만 다시 보야니치.
루빅손 그리고 가운데 보야니치에게 보야니치 보야니치 들어가요.
어, 공간 열렸어요. 자, 이거 완전히 열렸는데 여기서
보야니치 오른쪽 빼줍니다. 이청용 크로스 뒤쪽 이번에는 이동현입니다.
아, 네. 자, 지금은 어떻게 보면 보야니치 선수에게 선택지가 오히려 너무 많았어요.
아, 때려야지.
네.
가운데 끊어냈습니다. 김대우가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이기혁이 오랜만에 올라갑니다.
자, 모처럼 왼발.
먼 거리 때려요.
우와!
세컨 볼.
우와! 이거를
이기혁에 대한 포함. 자, 아직 강원의 공격 끝나지 않았습니다.
야! 네, 이기혁의 장거리포가 정말 멋지게 터졌고요.
크로스 바짝 지나갑니다.
네. 자, 이것을 조현우 선수가 맞고 골대 맞고 뒤쪽에 맞았을 때 사실 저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오, 그런데 지금은
오른쪽에서 휘어져 올라옵니다. 헤더 안쪽 넘어졌지만 경기 그대로 갑니다.
네. 자, 그럼 강원은 역습이 필요하죠.
이지호. 자, 빠져나갑니다. 이지호, 임재석, 이지호, 임재석의 반칙.
야, 네, 지금은 네. 파울이 됐지만 어쨌든 임재석 입장에서는 잘 막았어요. 네, 그런데 이거는 유망한 공격
어,
내가 봤을 때는 아닌데.
상황에 대한 저지. 네, 이른바 에스피에이
지금 브이에이아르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멀리서 봐서 정확한 장면은 잘 못 보긴 했는데 지금 이거를 브이에이아르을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지호와 김영권의 자리 싸움. 이것을 단순한 자리 싸움으로 판단할지 아니면 명백한 이지호의 파울이다라고 선언할지.
어떻게 될지는 저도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네, 그대로 갑니다.
네, 그렇죠. 네, 이 정도는 그러니까 파울성이 약간 있기는 했지만 김영권
예.
아,
선수가 넘어짐에 있어
좋다 말았네.
홈을 두는 거는 약간 잉여 자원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아,
네, 어쨌든 정규호 감독이 다 알아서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전반전 영 대 영으로 양팀의 십사 라운드 끝났습니다. 고승범 클리어.
네, 앞에서 오, 야, 야, 이런 슈팅을, 이런 세이브를,
뒤에서 때려요! 조현우! 홍철의 왼발도 아닌 오른발이었는데
이야, 이건
조현우 선방.
오른쪽 코너킥 올라옵니다.
오, 야,
서명관!
역시 네, 울산의 세트플레이 장면에서 가장 요주의 인물은 서명관이었어요.
돌아온 울산.
울산의 미래 그리고 울산에서의 데뷔골을 기록하는 서명관입니다.
어, 그렇네요. 서명관 선수도 이게 첫 골이네요.
Vamos!
자, 강원은 어쨌든 이제는 상당히 가열차게 나올 겁니다.
이상원!
와, 네.
이런 빙벽이 이제 다시 서명관. 자, 십 분 남아있습니다.
오, 지금은 지금은 진짜 위험한 상황.
오!
이거 머리 맞았어요, 박호영 선수.
예.
어, 어, 이거는 빨리 조치를 해야 됩니다.
안쪽에서 크로스 굿자!
자, 여기서 슈팅!
발리슛!
와! 슈팅 갔습니다.
조진혁 동점골!
이야! 강원의 해결사, 강원의 드라마를 쓰는 사나이 조진혁, 오늘도 했습니다.
춘천송암스포츠타운 이렇게 나르샤에게 귀중한 동점골을 선물하는 리그 이 호 골 조진혁입니다.
네, 결.
어, 자, 이렇게 되면은 알베르토의 직관 무패는 이어갈 수 있게 됩니다.
강원 원정 진짜 쉽지 않네요. 일 대 일입니다. 일 대 일. 자꾸 불안불안했는데 이게 끝에 일격을 이렇게 아,
그래서 올라왔어요.
어, 자, 다시 한번 조진혁이, 어, 자, 이상원 쓰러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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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떻게 안 들어가죠?
헤더 세컨 볼 이상원 세컨 볼 왼발 조현우 한 번 더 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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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조현우와 골대가 강원의 역전을 막아냅니다.
오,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야, 이게 안 들어갔어요.
이제 추가 시간 속에 추가 시간이고요. 경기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오히려 지금 끝난 건 울산에게 다행입니다.
네.
네.
아, 아. 너무 아쉽네요. 끝까지 지키지 못해가지고 강원 원정에서 승점 삼 점 딸 수 있었는데 아, 일 점으로 마무리합니다. 네, 이렇게 원정석에서 나오면 원정팀이 퇴근하는 길을 이렇게 바로 앞에서 볼 수 있거든요.
조현우 선수, 조현우.
이거 이렇게 땡, 땡겨야지.
아니야. 내가 받아줄게, 내가 받아줄게. 응, 아니야.
네, 저는 일단 퇴근길을 모두 다 봤고, 오늘 경기는 제 개인적으로는 전반전에는 사실 큰 포인트가 없었다고 생각했는데 후반전에는 양팀이 이대로 돌아가긴 싫다라는 느낌으로 완전 치고받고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울산의 선제골이 나왔고, 근데 이제 울산 팬으로서는 아, 마지막까지 수비 집중력을 잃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 한순간을 이제 실점을 허용을 해서 아쉽게 무승부를 거두는 경기가 되었습니다. 한나가 있었으면 아마 승효 발동이 되어서 일 대 영으로 끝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지만, 아무튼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경기를 보고 가는 그런 순간이네요. 우선 저는 다음 직관에서 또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보신 울산 팬분들도 <laughs> 고생 많으셨고요. 그러면 다음 경기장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